안녕하세요. 김종갑입니다. After Effects CS6 제6강 3D layer에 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3D layer 설정. 둘째, parent 기능. 셋째, motion blur를 활용한 움직임에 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3D layer를 적용할 사진 이미지를 하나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일에 가서 가져오기를 해도 되지만 프로젝트 창에서 더블 클릭해서 사진 이미지를 하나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불러온 사진 이미지를 composition timeline 창에다가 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사이즈를 조금 줄이기 위하여 변형에 가서 비율을 50%를 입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XY 좌표만 가지고 있는 것을 3D로 만들기 위하여 3D 체크박스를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 XYZ축이 하나 더 생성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펭귄 이미지와 똑같은 이미지를 하나 더 복제를 하기 위하여 편집에 가서 복제, 단축키 Ctrl D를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 똑같은 펭귄 이미지가 하나 더 생성되었습니다. 자, 밑에 있는 펭귄 이미지의 방향을 돌리기 위하여 비율에 가서 50이라고 되어 있는 곳에 마이너스 값을 입력하고 엔터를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 비율이 50으로 반대 방향으로 누워져 있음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드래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면 자, 펭귄이 뒤집어진 이미지로 방향이 바뀌어졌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현재 보면 timeline에 1번 펭귄 이미지와 자, 다시 컨트롤 Z 되돌리겠습니다. 따로 움직임을 알 수가 있는데요. 두 개의 이미지가 같이 움직이게 하기 위하여 parent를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parent를 설정하는 자, 이게 아이콘을 선택을 해서 쭉 드래그를 해서 자, 이렇게 parent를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1번 펭귄 이미지를 움직이면 이렇게 2번 펭귄 이미지도 따라서 움직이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보면 parent가 설정되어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밑에 이미지를 마치 위에 이미지가 비친 듯한 그림자 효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레이어를 선택하고 마스크 효과를 적용할 것인데요. 자, 마스크 툴을 선택을 하고, 자, 보여질 부분만 이렇게 드래그를 합니다. 자, 그럼 이 정도 보여지는데요. 자, 마스크 효과의 설정 탭을 눌러서 자, 패드 값을 좀 이렇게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패드를 자, 이렇게 주고 확장을 조금 이렇게 조금만 비치도록 확장의 변화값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너무 선명하기 때문에 불투명도를 조금 낮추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낮추어서 마치 그림자가 은은하게 비치는 듯한 효과를 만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이미지가 움직이면 그림자도 같이 따라서 움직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펭귄 이미지의 애니메이션을 한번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펭귄 이미지를 움직여서 자, 키프레임을 적용해서 움직임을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임라인에 적당한 시간대에 가서 위치값을 키프레임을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0초에서는 자, 앞쪽에서 뒤쪽으로 가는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0초에서는 자, Z축 값이 마이너스 2035라는 위치 값에 가 있고, 자, 요렇게 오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플레이 미리 보기를 하기 위해서 플레이 버튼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시 자, 범위값을 자, 이 정도만 보도록 범위값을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램 프리뷰를 하면 자, 이렇게 창 와 닿는 자, 펭귄 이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다가 motion blur를 한번 설정을 해볼 것인데요. 자, motion blur를 설정하는 것은 자, 여기에 오늘 motion blur를 설정을 하고 또한 위에 상위 탭에서 motion blur 탭을 한 번 더 이렇게 클릭해 주어야 됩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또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자, 굉장히 자, 마치 모션 효과가 주어진 것 같은 그런 효과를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Z축을 이용을 하면 뒤에 공간과 앞에 공간에서 애니메이션 효과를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그 외에도 자, 회전을 자, 이렇게 X축 회전, 자, Y축 회전도 이렇게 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3D 효과를 이용을 하면은 XYZ축의 회전과 함께 XYZ축의 위치 이동까지 가능하게 됩니다. 또한 parent로 두 이미지를 이렇게 연결시켜서 같이 움직임을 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motion blur를 이용을 해서 속도감을 더할 수도 있습니다. 자, 제6강으로 3D 레이어에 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